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새벽 예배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아멘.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순절의 여정 가운데 저희가 놓여 있는데 이 걸음걸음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이 우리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신실한 자로 서기를 원하며 예배합니다. 이 예배 가운데 거하시고 운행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기도에 응답하시는 세밀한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하실 주님을 찬송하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삼백팔십 장, 삼백팔십 장 찬송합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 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 굳게 잡아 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낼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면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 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 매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사십사 편 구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팔백삼십사 면, 팔백삼십사 면 시편 사십사 편 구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교독합니다. 그러나 이제는 주께서 우리를 버려 욕을 당하게 하시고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우리를 잡아먹힐 양처럼 그들에게 넘겨주시고 여러 민족 중에 우리를 흩으셨나이다. 주께서 우리로 하여금 이웃에게 욕을 당하게 하시니 그들이 우리를 둘러싸고 조소하고 조롱하나이다. 나의 능욕이 종일 내 앞에 있으며 수치가 내 얼굴을 덮었으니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임하였으나 우리가 주를 잊지 아니하며 주의 언약을 어기지 아니하였나이다. 주께서 우리를 성냥의 처소에 밀어 넣으시고 우리를 사망의 그늘로 덮으셨나이다. 하나님이 이를 알아내지 아니하셨으리이까? 무릇 주는 마음의 비밀을 아시나이다. 주여 깨소서. 어찌하여 주무시나이까? 일어나시고 우리를 영원히 버리지 마소서. 우리 영혼은 진토 속에 파묻히고 우리 몸은 땅에 붙었나이다. 일어나 우리를 도우소서. 주의 인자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소서. 아멘. 간밤에도 평안하셨죠? 매일 주님과 동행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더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전심으로 의지해야 하는 이유, 하나님을 전심으로 의지해야 하는 이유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잠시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의 시편 기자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않으셔서 자신들이 패배하고 다른 나라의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다라고 구 절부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며 도우신 하나님이 이제는 함께 하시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 십이 절에 보면 마치 하나님이 그들을 헐값에 파신 것 같은 그런 마음의 상태를 경험하고 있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패배한 이스라엘은 이웃 나라로부터 종일 수치와 모욕을 당한다며 십삼 절에 또한 그 말을 계속적으로 이어갑니다. 승리하기 위해서는 전략과 실력을 갖추는 것이 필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전능하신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 결과는 확연하게 달라짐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크고 견고한 여리고성도 무너뜨릴 수 있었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작은 아이성 그 앞에서도 패배하고 마는 역사를 그들은 경험합니다. 그래서 성도는 어떤 상황에 놓여 있든 처해 있든 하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 십칠 절을 보면 하나님이 그들을 사망의 그늘 아래 살게 하셨음에도 그들은 하나님 이름을 잊어버리지도 주의 언약을 저희는 잊지도 않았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시편 기자는 자신이 속한 공동체는 절망 속에서 이십삼 절 보면 우리를 영원히 버리지 마소서, 이십육 절 일어나 우리를 도우소서라고 간절히 부르짖습니다. 이렇듯 그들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할 수 있었던 것은 모든 것이 하나님 손에 달려 있음을 잘 알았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성도가 걸어가야 할 인생길은 하나님이라는 외길뿐입니다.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 같은 혹독한 현실에 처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위축되지 아니하고 다른 길로 걸음을 옮기지 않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가 간절히 도움을 구하며 부르짖어야 할 대상이 누구냐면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서 우리는 깊은 고통과 절망을 도리어 하나님을 바라보는 계기로 삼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어떤 고비를 만나든지 하나님을 보는, 하나님만 보는 신앙의 자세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역대하를 보게 되면 솔로몬의 왕, 증손자 아사왕의 일생은 전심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 때와 그렇지 않을 때 어떻게 달라지는가 확연하게 등장하게 되는데요. 이 아사왕은 사십일 년 동안 왕위에 있었거든요. 그런데 초기부터 삼십오 년 동안에는 하나님을 전심으로 의지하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어디서 방향이 틀어지냐? 역대하 십사 장을 보면 이 아사왕의 태도가 달라집니다. 구스왕 세라가 백만 군대를 거느리고 쳐들어왔을 때 아사왕은 왕은 적은 수의 군대를 데리고 나아가 전쟁을 치르기 위해 진을 칩니다. 그러면서 보면 역대하 십사 장 십일 절을 보면 이 말씀 같이 읽어보면 좋겠는데요. 역대하 십사 장 십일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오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아멘.
지금 전쟁 앞에 놓여 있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아사왕은 하나님 앞에 도움을 구하며 기도합니다. 이때 하나님이 했던 일이 뭐냐면 왕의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백만 군대가 정신없이 도망가도록 하나님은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유다 군대가 뒤, 뒤를 따라가며 한 사람도 남기지 않고 전멸시키는 완전한 승리를 거두게 하십니다. 그런데 삼십오 년까지는 이렇게 살아요. 왕이 된 지 삼십육 년 되던 해에 갑자기 사람이 달라집니다. 과거에는 전심으로 하나님만 의지하고 나아가 구스의 백만 군대도 물리칠 수 있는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영향력 아래 살았는데, 이번에는 북쪽 이스라엘의 바사가 군대를 이끌고 쳐들어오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어떻게 방향을 뜨냐면 아람 왕에게 금은 보화를 가져다 두며 자신을 도와줄 것을 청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종 선견자 하나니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왕이시여, 과거에 백만 군대가 쳐들어왔을 때 하나님만 의지하자 우리가 승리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왜 이번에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아람 왕에게 도움을 청합니까? 라고까지 책망합니다. 이때라도 깨달았으면 참 좋았으련만 아사왕은 하나님의 종의 말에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화를 냅니다. 분노합니다. 그리고는 하나니를 옥에 가두어 버리고 백성 중에서도 동일하게 말하는 사람들을 옥에 가두고 학대합니다. 그러면서 역대하 십육 장 십이 절의 말씀 속에 보면 아사왕의 발이 병들어 매우 위독했습니다. 그러면 이때라도 늦지 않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고 회개하면 되는데, 아사왕이 했던 일은 하나님께 구하지 않고 의원들에게 치료해달라고 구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이 뭐냐? 이 년 만에 죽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했을 때 그의 삶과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그렇지 않았을 때의 삶은 확연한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을 전심으로 의지해야 하는 이유는 많으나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삶의 절대 주권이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죽고 사는 것, 흥하고 망하는 것, 우리의 생사화복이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절대 주권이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것을 믿느냐, 믿지 않느냐, 믿음에 살아가느냐, 그렇지 않고 살아가느냐, 그에 따라 신앙과 삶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입으로는 절대 주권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삶의 모든 영역에 절대 주권을 인정하며 사는 것은 그렇게 쉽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한 삶의 한나의 고백이 이러한데요. 사무엘상 이 장 육 절에서 십 절의 말씀을 같이 좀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말씀이 깁니다. 그래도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것들 위에 세우셨도다. 그가 그의 거룩한 자들의 발을 지키실 것이요 흑암 중에서 잠잠하게 하시리니 힘으로는 이길 사람이 없음이로다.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하늘에서 우레로 그들을 치시리라. 여호와께서 땅 끝까지 심판을 내리시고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리로다 하니라. 아멘. 이 한나의 고백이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한나는 절대 주권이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분명하게 믿었습니다. 그리고 입으로 시인하고 삶으로 살아냈습니다. 사람을 높이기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고 살리고 죽이기도 하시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인 하나님 손에 달려 있음을 그는 분명하게 고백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일 뿐만 아니라 그 모든 것들을 다스리시고 주장하시는 절대 주권을 가지신 하나님이기에 우리가 그를 의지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삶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호락호락하지 않음을 매 순간 경험합니다. 언제나 위기는 동일하게, 아니 어제보다 더 심각하게 다가오기도 하고 그 위기 앞에 우리의 삶은 휘청거리기도 합니다. 오늘 시편을 통해 그들의 삶은 언제든 동일하게 그 위기 앞에 놓여 있었고 그것들을 경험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것들을 잘 넘겨내느냐 그렇지 않느냐는 모든 주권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 앞에 놓여 있음을 우리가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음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이러한 모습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어떠한 삶의 자리에서도 하나님, 이 모든 일이, 이 모든 삶이 하나님 손에 달려 있습니다라고 고백하고 그분만 의지하고 신뢰하며 살아가는 삶, 그러한 삶의 자세가 오늘 우리에게 요구되어지는 하나님의 간절한 바람이라는 것입니다. 어떤 자리에 놓일지 모르겠습니다. 어떤 자리가 여러분을 또한 힘들게 하고 여러분의 고단한 삶을 끌어갈지도 모르겠습니다. 어떠한 모습이 또한 우리의 삶을 이끌어갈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매 순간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그 모든 것들을 지배하고 다스리시며 끌어가시는 절대 주권의 하나님 앞에 늘 서야 함을 잊지 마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다 잃어버린 것 같은 삶의 경험, 마음의 무너짐, 속상함과 안타까움, 우리가 가장 소중히 여겼던 것들에 대한 상실감으로 쓰라림과 아픔을 경험하고 모든 전쟁의 삶에서 패배한 것처럼 패배자의 모습으로 설 때도 있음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발견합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의지해야 할 분은 우리의 삶의 전부를 가지고 계시는 절대 주권자이신 하나님만 의지하는 일뿐임을 또한 오늘 말씀을 통하여 깨닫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도우소서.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영원히 주님만 기뻐하게 하옵소서. 이 기도가 우리의 삶의 전부가 되게 하시옵소서. 오늘부터 부흥회가 진행됩니다. 준비된 십 년 가운데 은혜로 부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시면 좋겠고요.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부흥회를 위해서 오늘부터 새 학기를 출발하는 우리 아이들이 있습니다. 또한 새로 진급하는 아이들, 또한 입학하는 아이들, 그 모든 아이들이 신앙 안에서 학업생활도 충실하게 해낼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면 좋겠고, 특별히 환우들 참 많습니다. 또한 상심 가운데 있는 우리 사랑하는 식구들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또한 기도 제목들이 있는데 사순절의 여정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여 달라고, 세계 열방과 한국교회를 위해서도 우리 함께 기도하시고 개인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면 좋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이루 말할 수 없는 고통으로 밤잠을 설칠 때가 있습니다. 상심과 상실의 시대를 살아갑니다. 마음 졸임과 가슴 아픔으로 살아가기도 합니다. 모든 삶의 전부가 다 깨어져 버린 것처럼 비참함의 모습 가운데 서기도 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에게 조롱당하고 미움받고